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는 당시 항구 도시였습니다. 번화한 도시 중에 하나였다는 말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도시들의 발달을 보면 역세권을 중심으로 발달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당시에 교통은 항구가 가장 배가 좋은 교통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해상권을 중심으로 도시가 발달했는데 그 해상권 항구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고린도였던 것입니다. 이런 고린도는 그만큼 번화한 만큼이나 죄악의 수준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파벌의 문제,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문제, 음행의 문제, 복음과 부활에 대한 오해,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은사 우월주의의 문제 등과 같은 산적한 문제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가 이런 문제점들을 신랄하게 드러내고 비판하는 것은 죄악이 그만큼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기도 한 것이지요. 이런 형편이다 보니 하나님의 참된 아가페 사랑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사랑이 결핍되어 버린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결핍은 여러분 시대를 초월합니다. 오늘날에도 사랑이 결핍되어 나타나는 문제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남을 미워하고 또 시기 질투하고 분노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내세워서 파벌을 만들려는 시도들이 오늘도 우리 자신과 주변에서 여전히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서로 자신의 은사를 내세우고 자랑하는 은사 우월주의에 휩싸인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말씀으로 우리의 사명을 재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실천해 보이신 사랑의 삶을 다시금 우리로 하여금 일깨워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살펴볼 때 사랑의 시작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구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의 사람으로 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는 본문 12장에서 서로 자신의 은사가 최고라고 내세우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 은사가 한 성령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2장 4절에도 보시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어떻다고 기록합니까? 같다고 기록합니다. 또 11절에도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령께서는 12장 31절의 기록과 같이 우리가 무엇보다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도록 가르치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12장과 13장을 통해 분명히 깨닫습니다. 무엇을 깨닫습니까? 이 사랑의 시작이 내가 아니라 이 세상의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12장과 13장의 흐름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가진 사랑의 형식이나 대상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것일 수도 있고 또 사람, 이웃을 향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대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 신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사랑은 한 근원, 곧 성령께 기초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있는 거룩한 사랑과 믿지 않는 이들의 사랑은 그 출발에 있어서 여러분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랑의 모습을 보일 때는 그것은 여러 가지 다양한 동기들과 원리들에서 나오는 사랑입니다. 세상의 사랑은 자기 탐욕 또는 자기 애정에서 유발된 것으로 모두가 그 출발이 자기 자신이고 불안정한 세상입니다. 이런 수준의 사랑이라 해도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 선행으로 나타나는, 그래서 우리를 감동케 하는 도덕적인 사랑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행으로 나타나는 사랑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자기 자신의 만족에서 출발하는 불완전한 사랑, 유한한 사랑에 불과한 것입니다. 언제든지 변질되고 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차이입니다. 사랑의 출발점. 이 사랑의 출발점에서 세상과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어떤 대상을 향하든지 그 사랑을 뿜어내는 원리, 그 근원은 한 가지입니다. 그 사랑이 흘러가는 경로와 방향이 다양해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출발은 불완전한 자신이나 세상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무한하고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완전하고 영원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이 사랑을 붙잡고 이 사랑이 나에 의해서 유지되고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랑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큰 오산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우리에게 오늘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진리의 깨달음이 불완전한 우리 자신이 아닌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맞지만 나 스스로에게서 나와서 내가 이룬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잘못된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든 사람을 향한 것이든 간에 같은 성령님에 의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성령님을 사랑의 영으로 자주 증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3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오늘 본문 앞뒤의 문맥을 봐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앞에 12장에서 사도는 성령의 다양한 은사가 한 성령으로부터 주어졌다는 것을 말하며 결국 12장 끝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보이리라 도전하며 13장부터 사랑 이야기를 하니, 진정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사랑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믿는 자들에게 아가페 사랑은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연약한 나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님을 늘 기억하고, 이 가치 있는 아가페 사랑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바 되었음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말처럼 이러한 삶이 쉽지 않습니다. 친구에서 연인으로, 연인에서 뭐로 발전해요? 부부로. 그리고 부부에서 어르신들이 그러더라고요. 뭐로? 왼수로. 네. 처음에는 진정한 사랑으로 시작해 놓고도 나중에는 변질되기를 잘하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저도 결혼할 때는 얼마나 가슴이 뜨거운지, 당신을 위해 내가 저 하늘에 별도 달도 따다 줄 그런 각오가 있었지만 결혼을 하고서는 왠지 집에 들어가기가 꺼려지고, 오늘은 아이를 누가 씻길 것인가, 오늘은 집에 가서 좀 피곤하고 아프다고 해볼까, 그리고 동네를 그냥 일찍 들어갈 수 있는데 한 바퀴 삥 돌아서 들어가. 우리 사람의 연약성인 것입니다. 그토록 복음 앞에서 또 십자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경험해 놓고도 막상 치열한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을 연약한 우리의 소유, 우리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연약한 우리 힘으로 시행하려고 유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잘못된 모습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사도가 기록한 본문도 보세요. 없으면 없으면 없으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사랑이 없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연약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우리 자신의 힘으로 우리 자신의 사랑이다 생각하고 유지하려고 하니까 매일같이 우리는 한계에 부딪히고 변질되고 낙심하기를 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삶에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한 현실입니다. 제대로 구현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면에서 구약의 충격적인 사건이 한 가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 배다른 누이인 다말을 범한 사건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이때 암논이 이런 행동을 한 이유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하 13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그러니까 암논이 다말을 범한 동기가 사랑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중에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된 70인역의 성경에 보니까 놀랍게도 에로스 사랑이 아닌 아가페 사랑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일까요? 암논이 다말을 실제로 사랑했다는 거죠. 실제로 너무 사랑해서 지금 상사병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의 결말이 어떻게 끝납니까? 강간이라는 비극적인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범죄 바로 직후에 암논의 모습을 기록하는 성경의 기록이 이렇습니다. 사무엘하 13장 15절입니다. 그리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암논과 이 다말의 사건을 봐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의 주체가 되어서 사랑을 유지하려고 하면, 우리가 그 사랑의 주관자가 되어서 시행하려고 하면 이런 변질된 사랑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인간의 나약함을 이 암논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요, 교역자나 중직자나 그 어떤 성도라 할지라도 이렇게 사랑이 언제든지 결핍되고 변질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매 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셔야만 할 줄 믿습니다. 매 순간 말씀을 따라 사랑을 구하고 사랑을 실천할 힘을 우리 성령님께 우리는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코 아가페 사랑이 변질되거나 결핍한 그런 상태를 우리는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과 같이 아무리 외관상 번지르르 하고 심지어 그것이 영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무 유익도 없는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 힘쓰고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한창 신혼 때 하루는 집에서 김치찌개를 끓이는 걸 좋아했습니다. 맛있게 끓여 보겠노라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재료를 손질합니다. 자른 김치를 살짝 담궈진 냄비에 들기름과 설탕 조금 넣고 함께 볶았습니다. 그랬더니 온 집안에 고소한 향기가 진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잠시 후에 참치캔 하나를 딱 따서 투하시키고 쌀뜨물을 붓고 자작하게 끓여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쯤에 다른 재료보다 빨리 익는 파를 모양까지 고려해서 어슷썰기로 해서 넣었더니 과연 그 모양이 금상첨화였습니다. 웬만한 식당 백종원 저리 가라였습니다. 설레는 마음에 빨리 맛을 보게 하고자 제가 간도 보지 않고 상을 차렸습니다. 그래서 첫 술을 딱 뜨는데 아내와 제가 오붓하게 앉아서 딱 첫 술을 뜨는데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렇다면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 요리 과정을 설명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과정을, 재료를 뺐는데 그게 뭘까요? 소금. 소금 간을 안 한 거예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겉모양은 보기에는 참 맛있어 보여서 문제가 없다 싶어도 소금이 안 들어가니까 맛이 없구나. 우리에게 여러분 사랑도 이렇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결핍되기를 잘하는 우리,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겉모양이 번지르르 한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19세기 설교의 황제로 불리는 스펄전 목사님이 하루는 다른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급히 급행열차를 탔습니다. 그런데 급행열차를 한참 타고 가는데 그 기차가 갑자기 멈췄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열차를 끄는 맨 앞에 기관차 엔진에 달려있던 작은 나사 하나가 망가진 것이 원인이었던 거죠. 결국 기차가 다시 출발할 때는 엔진 하나만 가지고 아주 느리게 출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사 하나만 제대로 돼 있어도 열차는 철길을 따라서 시간 맞춰서 잘 달렸을 텐데 그 작은 쇳조각 하나가 없어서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이것은 다른 모든 면에서 쓰임받을 만한 사람이 작은 결점 하나 때문에 장애에 부딪히거나 심지어 무용지물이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서 깨닫는 거죠. 성도라는 이름을 가져서 이미 모든 것을 갖춘 것 같아 보이는 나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결핍되고 변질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게 될 수 있겠구나. 나에게도 사랑이 필요하다. 끊임없이 부어주시고 유지해 주시는 성령님의 사랑이 과연 오늘 이 밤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한 번은 스펄전 목사님이 목회자 후보생들을 위해 쓴 책을 보는데 한 대목이 충격적으로 다가왔어요. 그 대목을 다루고 있는 그 장의 소제목이 이렇습니다. 회심하지 않는 목회자는 자신도 불행하다. 그러니까 회심하지 않은 목회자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대목이 충격적으로 다가왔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회심하지 않은 사람의 말에도 영혼을 회심하게 하는 복이 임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 사람 자체는 부인하실지라도 당신의 진리는 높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 무서운 말인 거예요. 사랑이 없는데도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치는데 아무 손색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불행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늘 사랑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보죠. 리처드 백스터의 참된 목자라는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에 구세주가 필요하다고 선포하면서 마음으로는 주님을 소홀히 하거나 주님과 그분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관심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라. 남들에게는 멸망하지 않게 주의하라고 하면서 정작 자신이 멸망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성도들에게는 양식을 공급하고도 자신은 굶어 죽을까 주의하라. 여러분, 우리 모두는 바로 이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겉은 번지르르 할 수 있어도 언제든 그 안에 사랑의 결핍으로 우리 속은 피폐해진 자로 불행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현주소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우리 모두에게는 그래서 주님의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루는 차를 운전하면서 가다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설교 중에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20세기 최고의 전도자로 꼽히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외손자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의 외손자 툴리안 차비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목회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륜을 저지른 사실이 드러나서 목사직에서 사직 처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목회자의 책을 이 목사님이 같은 목사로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 빌리 그레함의 외손자 되는 차비진의 설교집을 전부 읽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읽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불륜을 저질러서 이 사직 처리된 이 차비진의 설교집이 그 내용이 읽어보니까 불륜을 저질러서 사직 처리된 목회자임에도 그 설교집의 내용이 너무 좋고 주옥 같다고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목사님. 제가 정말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영혼이 다 죽어도 여러분을 지도하는 데는 전혀 손색이 없는 기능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인간의 연약성을 꼽는 사례들 앞에 도무지 내 힘으로는 사랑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여러분 이 모든 사례들 앞에 그리고 오늘 말씀 앞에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제게 이런 깨달음 주셨어요. 다른 사람 쳐다볼 것 없이 지금 사랑에 대해서 설교하는 내가 가장 사랑이 절실한 존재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정말 오늘 말씀 앞에 그래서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데도 여러분 은혜로워 보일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랑이 없는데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 심령을 감화감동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사랑이 없어도 신령한 것들이 존재할 수 있고 우리라는 존재가 여전할 수 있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도 없다는 것입니다. Nothing. 그러니 우리는 각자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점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저를 가르치신 은사 목사님과 심방을 동행할 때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 목사, 사람이 말이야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다. 그때 저는 그게 그냥 범상치 않게 들리더라고요. 정말 그래요. 우리가 세상을 한없이 우리 기준으로 삐딱하게 바라보면 모든 것이 삐딱해 보일 뿐입니다. 우리가 평정심을 잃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온통 회색빛으로만 보이게 되는 거죠. 또 이런 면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과 올바른 도덕적 의식을 가지고 남을 쉽게 정죄하고 처벌하고 무너뜨리는 일은 너무나도 쉽게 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못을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고 덮어주는 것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교역자인 저부터 잘 안 돼요. 늘 평정심을 잃고 받은 사랑을 잊어버리고 단편적인 것만 보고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기를 잘하는 것이 바로 우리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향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시기도 했지만 그 무화과 나무를 그대로 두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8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 없을 때는, 그때는 정의감에만 불타오를 때는 무화과를 책망하는 말씀, 열매가 없어서 주님께서 저주하는 그런 책망하는 말씀만 생각났는데 말씀을 보다가 깜짝 놀라는 거죠. 어떨 때요? 내가 역으로 정죄받는 대상이 될 때는 무화과를 그냥 두소서 하는 말씀 앞에 우리는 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제야 남을 사랑 없이 함부로 정죄했던 내 자신을 하염없이 부끄럽게 여기게 되는 거죠.
이런 연약한 우리, 이렇게 늘 사랑의 결핍을 겪기를 잘하고 평정심을 잃고 흥분하기를 잘하는 우리는 이렇게 언제든 누구든 암논과 같이 진정한 사랑으로부터 시작해놓고도 우리의 연약성으로 인해 언제든 왜곡된 사랑, 변질되고 소멸된 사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완전한 사랑의 시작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안에 없는 사랑, 밖으로부터 임하는 사랑, 영원히 끊을 수 없는 하늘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에 사랑이 없음을 지적하시고 그 사랑이 성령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이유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더 나아가 결정적으로 이 사랑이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본문 마지막 13절과 같이 항상 있어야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의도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아가페 사랑의 시작도 성령님이시지만 그 사랑을 유지하고 영원히 베푸시는 분도 영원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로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사랑의 결핍을 겪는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거죠. 더 쉬운 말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연약한 우리 가운데 필요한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주일부터 영적 각성 집회를 하나님 중심이라는 주제로 여러분 우리가 갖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연약하여 결핍되기를 잘하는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중심에 사랑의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는 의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사랑이 왜곡되고 결핍된 이런 우리에게 그래서 복되고 기쁜 소식을 알려줘요. 너희가 사랑을 시작하면 그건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소멸되고 변질된다. 여기서 성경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영원한 사랑의 시작이 되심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 사랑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유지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로마서 8장도 말해요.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끊을 수 있다 없다? 끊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은 무엇을 말합니까? 영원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무너진 우리의 가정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결핍되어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의 시작이 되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셨사오니 그 사랑을 오늘 내 갈급한 심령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갈 때 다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끝이 없이 영원하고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을 공급해 주시고 또 받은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흘려보내게 하시며 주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 사실을, 사랑을 날마다 구하시며 누림으로 흘려보내심으로 동서남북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누리고 전하는 자로 세워지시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